에너지가 넘치는 이천이십사 년 십일월의 닭띠 운세 알려드립니다. 직업 및 사업운에서는 성과가 인정받고 승진 기회가 생길 수 있습니다. 특히 동료와의 협력과 상사와의 관계 개선이 업무 성과에 중요한 역할을 할 것입니다. 성과에 안주하지 말고 장기적인 목표를 세우며 꾸준히 노력하는 것이 좋습니다. 금전운에서는 수익 기회가 풍부해지는 한 달이 될 것입니다. 부동산 투자와 주식시장에서 성과를 기대할 수 있으며 금이나 은 같은 귀금속의 가치가 상승할 가능성도 있습니다. 예상치 못한 지출이 발생할 수 있어 주의가 필요합니다. 건강운은 전반적으로 신체와 정신 모두의 관리가 필요합니다. 규칙적인 운동과 균형 잡힌 식사를 통해 체력을 유지하고 정신적 안정에 신경을 쓰는 것이 좋습니다. 특히 스트레스 관리가 중요한데 과로를 피하고 충분한 수면과 휴식을 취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십일월의 닭띠 행운의 색상은 빨간색과 검은색입니다. 빨강색과 검정색은 긍정적인 에너지를 불어넣어 줄 것으로 보이며 옷이나 액세서리, 일상 공간에 사용하면 좋은 영향을 받을 수 있습니다. 닭띠 행운의 날짜로는 십일월 이일, 십일, 십사일, 십팔일, 이십이일, 이십육일, 이십팔일이 있습니다. 행운의 기운이 강해 더 많은 기회를 얻고 성과를 낼 가능성이 큽니다. 자신감이 넘치는 풍요로운 십일월을 보내시기 바랍니다.